안녕하십니까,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구미시에서 가장 핫한 위치에 있는 사 층 상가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대도로인 인동 가산로가 접해있고 근린 상업지역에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인근으로 아파트 밀집지역으로 대도로 접한 지역으로 회사 사옥으로 최적의 위치이며, 근린 상업지역으로 바로 뒤에 시에서 운영하는 주차장이 있으며, 현재 주차장은 지하로 증축 중으로 유동인구 최상의 위치에 있는 건물입니다. 또한 주위에 생활시설이 잘 되어 있는 위치의 건물입니다. 일 층에 동물병원이 입주해 있고 이 층과 사 층까지는 학원 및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대도로에 위치한 건물로 최상의 위치에 있는 건물이며 투자로도 좋은 위치의 건물입니다. 건물 상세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칠십칠 점 삼 평, 건물 면적 백구십일 점 팔 평, 층수는 일 층에서 사 층까지로 되어 있고 준공일자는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자입니다. 주차대수가 세 대고 도로는 북 오십 미터 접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운영 중으로 옥상을 먼저 보고 사 층부터 걸어서 내려와 보겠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십삼억 오천만원, 융자 칠억 원, 보증금 팔천만원, 인수가가 오억 칠천만원입니다. 현월세가 사백사십칠만원 나오고 있고 현재 삼 층 공실로 임대시 기준입니다. 구미권에서 최요지에 있는 건물이며 대도로 접한 건물로 엘리베이터 설치된 건물이며 위치 좋은 근린 상업지역에 있는 상가 건물로 투자로 매수하실 분 기다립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하여 월세를 낮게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하면 인구가 증가하고 건물 가치는 가파르게 올라갈 것으로 판단됩니다. 전화 주시면 층별 세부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른 상가 건물, 원룸 건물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다니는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매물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